지금 새벽 4시 반입니다. 지금은 처갓집에서 자고 있어요. 아, 여기는 시골이라 가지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요. 오늘도 한 9시에 자가지고 지금 4시 반인데 부모님 일어났습니다. 장인장모님 다 일어나고. 우와. 비 오나?
비벼.
비 약간 오네. <gasps> 우와. 장모님 지금 뭐 하세요?
응?
장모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나가서 야채 따서 팔아요. 그러지.
비도 좀 오는데?
안 보여?
Mẹ ơi, em đang làm gì?
<laughs> Mẹ em đang làm gì? 다시 물어봐.
Mẹ ơi,
응.
em đang làm gì?
<laughs> Em đang làm gì?
Mẹ cloud?
야채, 야채 잘라서 시장 가져가서 팔아요.
예.
지금 새벽 4시인데 4 giờ sáng đi cắt rau đi chợ.
우와.
그 야채, 큰 야채.
이거 야채? 아우, 아우.
잘라서 팔아요. 이렇게 다 팔면 아마 얼마 벌어요?
얼마 벌어요?
3,000원 정도 못 벌어요. 5천, 아, 2,000원?
2,000원?
예, 2,000원, 3,000원 벌어요. 아침에.
우와, 진짜, 진짜 고생 많은데 돈 없다.
몇 가지? 진짜 고생해요.
와. 아, 이거 이렇게 자르시는 거야?
이렇게 야채 팔아요. 지금 비 오는데. 어,
장모님 지금 오이 입고 지금 이거 야채 따고 계십니다.
비도 올려주고, 이렇게 비 옷 입고 하잖아요.
이 야채? 오이 입고 하세요.
너무 vất vả lắm. 등 입에 넣어요. Mẹ đừng ngẩng cái đầu lên nó. Đi cho đẹp mà mồm cái gì đó.
이거는 왜 안 뽑아버리는 거야, 이거?
Không, nó không xoay vào gốc, cắt được.
Ừ. Trời ơi, không để được lên trên trán này mẹ.
Không, nó nóng rồi.
Kịp từng máng ấy rồi.
응.
Nó giãn chun ra rồi.
아, 라이트 저렇게 망했다고?
그래서 여기 놓고 가슴 입에 넣어야 돼요.
Cây kia nữa hết rồi.
오빠 이렇게 농사하면 살 수 있어요? 응?
아니, 나는 못 살아. 이렇게.
<laughs>
나 이렇게는 못 살아. 나도 농사 짓는데 이렇게까지 힘들게는 못해요.
Chồng con nó cũng làm nông nhưng mà nhìn mẹ làm nông vất vả quá, nhìn nó <laughs> khổ quá.
한국은 농사 짓더라도 이렇게 힘들진 않아요.
Tiền thì lại không kiếm được bao nhiêu.
기계로 웬만하면 다 하고.
Ở Hàn thì cũng là làm nông thì vất vả hơn so với các nghề khác.
아이, 아이, 지금 모여요.
아, 저기 수확하셨네?
많이 수확했어요.
아, 이렇게 많이 수확하셨네.
이렇게.
우와, 많이 수확했다.
많다. Chỗ này phải được đến mấy cân rồi mẹ? 10 cân không mẹ?
Này
10kg 돼요? 와.
mày rau đắt thì mới được 40-50 bạc chỗ này.
비쌀 때 이거 2,000원 벌어요.
오, 2,000원? 우와.
비쌀 때
비쌀 때?
집에 가요. 집에 가서 이거 2kg씩 묶어요.
1kg씩 묶어서?
예, 시장 가서 팔아요.
아, 여기도 이거 많이 준비하셨네?
Rau
예, 이거 đây là rau chuẩn bị đi chợ.
아, 이거 고수.
야채 준비.
어젯밤에 이렇게 준비 다 하셨어요.
네. 야채
lúc này giờ đắt thì là được 8.000 một bó.
400원.
Còn lúc
이거 하나 400원?
비쌀 때.
비쌀 때?
rẻ chỉ 2-3 nghìn thôi.
지금 얼마 받아요?
400원 지금.
아, 지금 비쌀 때라서?
응.
Rau mùi này thì giờ là mẹ bán buôn là 5.000 ba bó.
지금 400원? 이건 200원?
이거는 이 100원 하나.
100원? 100원?
100원 하나도 안 돼요.
와.
Rất là vất vả đấy, nông dân Việt Nam ấy.
야, 왔다 갔다 하는 기름값은 나오나?
<laughs> Còn mất cả tiền
<laughs> 저 팔아갖고?
tiền gì nhỉ?
다 팔아갖고.
Xăng này rồi bố lại mất thêm một công bố nào đi nữa, 아버지 데리 가잖아요. 아침도 사줘야 되고.
아침 사 먹고 나면 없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가요.
아유, 춥고 lạnh 추워요. 저기 lạnh. 아침에 4시, 새벽 4시 일어나서 야채 따고 2,000원 벌어요. 아침에 2,000원 벌어서 더 먹어요. 쌀국수. <laughs> 아니면 <laughs> 생활비 벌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응.
이거는 샤브샤브 해 먹을 때 먹는 거예요?
아니요. 요리할 때.
그냥?
응. 요리할 때 먹어요. 엄마 너무 고생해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지금 묶어서 팔아요. 이거 하나 많이 bán 돼 뭐라며?
Giờ rau nó đắt thì được 7-8 nghìn mớ này.
지금 비싸서 이거는 300, 400원 하나예요.
Còn lúc nó rẻ thì chỉ
300원, 400원?
응.
2-3 nghìn thôi.
쌀 때 100원.
응. 살 때 100원?
네.
지금은 겨울이라 가지고 야채값이 비싸구나.
네. 야채 잘 키웠죠?
잘 컸어. 벌레도 없어.
약 안 치고 잘 키웠어요.
잘 컸네.
여기 바로 옆에 있으니까 관리 잘해요.
이렇게 묶어서 팔아요.
야, 우리 어렸을 때에 엄마가 시골에서 그때 야채 따가지고 팔고 막 이랬었는데.
음. 그때 엄마 뭐 팔았어요?
깻잎!
깻잎?
깻잎 따가지고 100개씩 묶어가지고 300원에 팔았는데.
응. 밥 300원?
100개 300원.
어.
이렇게 깻잎 묶어가지고 거기,
그때 그 진짜 이렇게 됐네요.
응, 우리 어렸을 적에 거기 사북 그 버스 타고 아침에 새벽 버스 타고 사북까지 가서 한 장 끝나고 오후에 한 12시에 오시거든.
그리고 읍까지 가야 되죠. 어, 그치. 아, 그렇게 또 힘들잖아요.
응. 그때는 500원이 굉장히 큰 돈이었어.
지금 500원이 여기 너무 크지 않은데, 낮에 하나 잘 팔면 500원 벌지요.
응. 음, 그때는 컵라면 학교 가가지고 컵라면 사 먹으면 200원, 250원 할 때거든.
잘 못 팔면 500원 못 벌어요. 그때 베트남처럼이네요.
어. 내 중학교 다닐 때만 해도 시골에서 200원, 250원, 그리고 아이스크림 하나 50원.
지금 여기 10도예요.
음, 음.
비 좀 와, 좀 오고,
그때 브라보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브라보콘 했었는데 그게 200원, 250원 할 때인데.
이렇게 엄마 보니까 어떤 생각이 나요?
아, 이거 안 하고 다른 거 하시면 안 되나? <laughs> 그냥 장사하시라고 얘기하시면 안 되나?
<laughs>
이렇게?
여기 시골이라서 장사하기 힘들고
음. 아니, 읍내 쪽으로 나가서.
멀잖아요. 20km 나가면 어떡해요. 집도 없고 그쪽 집 있으면 장사하는 거 생각하는데 엄마 오토바이 탈 줄 몰라요.
에? 오토바이 탈 줄 모르셔가지고.
그래서 아버지 데려가야 되잖아요.
음.
불편해요. 옛날에 넘어져서
음.
한번 넘어져서 네, 무서워서 못 타요.
아, 그다음부터 안 타시는 거야? 어.
좀 힘든 엄마예요.
<laughs> 어쩔 수 없지.
고생한 엄마. 엄청 고생했죠.
음,
우리 어렸을 때 더 고생했어요. 일이 하고 그 일하고 돈 벌어서 애기 키워요.
음,
지금 애기 다 컸는데 지금 자신 생활비 벌어야죠.
그렇지.
그렇게도 고생해요. 엄마 안 고생하면 좋겠어요. <laughs> 추우니까.
가면 이거 잘 팔려요?
응?
가면 잘 팔아요?
요즘 비싸니까 잘 팔아요. 당신 생각해봐.
응.
당신 고추 팔 때 비쌀 때 잘 팔죠?
응, 비쌀 때 잘 팔죠.
어, 살 때 못 팔아요.
살 때는 힘들지.
지금 좀 비싸니까 잘 팔아요.
음.
엄마 화이팅. 엄마 힘들어요. 화이팅.
아, 이거 도와드리고 싶은데 이 포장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응. <laughs> 오빠 몰라요.
음.
나도 잘 모르는데요.
음.
돈 주면 돼요. 나중에 열심히 벌어서.
<laughs> 열심히 벌어서 돈 주면 돼?
아, 돈 좀 지원하면 <laughs> 좋아요.
아, 용돈 드려요?
용돈 좀 드리면 돼요.
어. 용돈 그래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응.
<laughs> 누가 보면 용돈 하나도 안 드리는 줄 알겠네.
<laughs> 더 주세요.
음. 아, 더 주세요? 음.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야 합니다.
네, 열심히 벌면 엄마
음.
Thôi.
더 드려요.
네,
Thế rồi.
다 하셨어요, 벌써.
좀 부족해요.
어? 부족해?
지금 더 가서 따야 돼요.
아, 조금 더 따야 돼?
아, 두 개 더 부족해요.
어, 라이트 켜줘요. 어, 엄마 라이트 켜.
엄마 라이트 있어요.
아, 있어요?
응.
응.
Lá thả bó đâu.
음, lá thả bó rau tuyệt vời. Thế là bố nay mẹ đi chợ mẹ?
Ừ.
Ngày nào cũng vậy đúng không?
Ừ.
Ừ. Đấy, hai ông bà.
Thì có hai ông bà đi chợ lại mua đồ ăn về lại nấu hai ông bà ăn.
Ừ. 아버지랑 같이 시장 가서 <laughs> 돈 벌어서 같이 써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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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랑 같이 벌어서 같이 밥 먹고 그래요?
음. <laughs> 2,000원 벌어서 두 명 써요.
응. 2,000원 벌어서 거기서 같이 그냥 <laughs> 쌀국수 먹고 그래?
아, 아.
어, 음, 음, 음.
살국수 안 먹으면 밥 집에서 요리하고 생선이나 좀 고기 사와요.
아, 그러니까 하루 요거 팔면 하루 반찬거리는 살 수 있네.
네.
음,
지금 건강하니까 이렇게 2,000원 벌지.
음,
나중에 나이가 들면 어떻게 벌어요?
음, 음.
열심히 해도 돈 없는 거예요, 베트남에서. 오빠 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2,000원 버는 거 어떻게 살아요?
그치. 그러니까 이제 좀 농촌에서도 조금 큰 비즈니스 해야 돼요.
좀 힘들죠? 음.
음,
엄마는 오래된 농민들이잖아요.
음, 그치.
그래서 생각 좀 힘들어요.
음, 원래
아니, 장사하는 거 생각 거의 잘 안 돼.
못하죠.
응.
농사 짓는 분들은 그 생각에서 농사 짓는 것만 생각하시니까.
Đi mà ngủ với nhau đi.
왜 또 어디 가셔요?
자가라고 또 가서 따요.
어?
뭐 따요?
더 딴다고? 왜?
아, 또 다른 자식 따요.
또 다른 거 따신다고?
어.
음,
이거는 모종.
예. 모종?
응. 이거는 다른 사람한테 팔주고 사람 사서 와 집에 와서 좀 심어요.
음. 아, 심을 수 있게 하는 거? 어, 모종.
네.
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음.
Tôi ôm này quay cái gì?
너무 어두워요. <laughs> Mẹ một bó này bán được bao tiền?
Tùy theo chợ, người ta mua 4-5 nghìn, 3 nghìn.
이거 하나 팔면 200원 벌어요? 와, 너무 많아요. Sao mẹ hái nhiều thế?
Nhiều, mấy chục cây.
어. 와. 30, 50개 따야 돼요, 오빠.
30개?
어. 30, 50개인데 200원 벌면 너무 작죠? 응. Đấy, bây giờ bố mẹ em sẽ cho đồ lên xe. Đấy, tí mẹ ngồi vào đâu? Ngồi lên trên đấy hả?
Đấy.
Úi dồi ôi. Thế để chân để đâu?
Chân thì vẫn để, chân, để chân.
Cái này còn mọi hôm mẹ không có sọt, không cho sọt nên mẹ mày cắp mới đội cơ.
Cắp mấy đội à? Yêu ơi.
Cắp mới đội lên đầu ấy.
Cắp mấy đội lên đầu.
<laughs>
Cái này một cái sọt này bán được 100.000.
Tầm trăm hơn trăm thôi.
À, cũng chỉ được 100.000 thôi. Đấy, xe thì hỏng. Để không lên. Xe hỏng rồi bố, sửa đi bố. Cái này bây giờ đi làm sao?
Ừ.
Đấy, ui giời, cái xe cặp tàng. Ơi.
와, 어깨 슈퍼 좋구나.
À, bây giờ sẽ đi ra ngoài này cho rau lên nữa. Wow. Ui giời, đây còn một đống rau nữa cơ. Buổi sáng nào bố mẹ em đi chợ cũng như thế này các bạn ạ.
와, 저거 뭐야? 야채 저것도 가져가는 거야? 아, 야채 크다, 이거.
Ui, nhiều rau này để đâu? Ui giời, cho ba lô ấy mẹ. Bao à?
Ấy lên xếp lên rồi cái này tí mà
Thế làm gì còn chỗ mà ngồi.
quấn tới
Ấy, rau to thế.
Đó, để nó đen để.
Ui giời ơi.
xếp lên là tí quấn
Rau to thế.
lại
Thế này thì ngồi sao? Đấy, đúng là đi chợ nhiều. 오빠 다 도와줘봐.
cái thôi thì
어, 그냥
Thôi, để mẹ làm.
가 도와줘. 그치? Đúng rồi, vào giúp cái gì. Đấy. Vậy. Ngon. Có con rể đó mới hơn như này. Đấy, rau cải các bạn, đây gọi rau cải Hồng Kông. Trồng cây nào cây đấy to phạt nạt đây này. Cao chắc phải được 60-70 cm và rất là to mà ngon như thế này. Giờ buộc bao tiền cân rồi mẹ?
cái này được 15.000.
10 nghìn, 10 nghìn, 13 nghìn.
10.000 cân á. 10.000. 10.000 một cân thì có được gọi là được không?
Thế là được rồi gì.
Đây là đắt đấy.
Thế là cũng được à? Thế sao rau cúc lại rẻ thế?
Mọi năm nó chỉ có hôm cái này.
Rau cúc chưa?
Cho rau lên bắt đầu là để một cái bao vào chèn cho nó đỡ bị gãy rau. Bắt đầu buộc như này. Thế buộc thế thì ngồi sao mẹ? Phải buộc nó
Như đấy.
Ngồi đây việc cái gì?
vẫn ngồi được à? Khiếp, đấy, đúng như chuyên nghiệp rồi. Làm nhiều chuyên nghiệp hơn.
Buộc nó vào.
Thế xong rồi.
Đấy, sáng sáng tối chai rượu rồi.
Thôi, có gì? Có gì?
Mẹ thay quần áo hay gì?
Xe được một chai rượu.
네? 응?
Vào xe này mới mua một chai rượu cho bố.
Ờ, thế.
Ui giời ơi, mẹ phải nhặt rau cả ngày mới được mua cái chai rượu cho bố.
아버지 뭐라고 하시는 거야?
술 하나 한 병 산대.
저걸로?
야채.
야채 하나 팔면?
아, 다 팔면.
뭐야, 2,000원이야? 3,000원이야?
아,
아우, 너무 작다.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고생해가지고.
네, 오빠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저렇게 많이 팔아도 한 2, 3,000원밖에 안 돼요?
Tôi biết về trước kiểu ăn.
응. 설 때 더 일찍 가야 돼요.
서울에서.
3시 반 정도 가야 돼요.
아유, 자리 없어서 너무 많이 빨리 나와 사람들이.
자리 없어서. 응. 빨리 안 나오면 자리 없어요. 앉은 자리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시장은 여기서 가까워요?
아니요, 2km 정도 가야 돼요.
2km?
네.
2km?
힘들어요.
힘들지.
아유, 진짜 고생했어요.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
Bố ơi, tắt đèn sao kìa bố?
아, 이 버튼이 여기 있네.
Đấy, bấm ấn mình thôi. Đấy.
À, bây giờ bố mẹ em sẽ lên xe và đi ra chợ. 지금 부모님 시장 가요?
네, 시장 가요.
응. Xem mẹ ngồi thế nào nào? ấy, ấy, ngồi thế nào vậy?
Một tài xế giữ, một tài xế giữ thế này để
엄마 이렇게 앉아요? 응.
이렇게 앉아.
cho mẹ mình ngồi đàng hoàng như này.
응.
Thế xong rồi
Đi.
아버지 지금 손 여기 잡고
<laughs>
네.
엄마 여기 앉아요. 먼저 이렇게 앉으세요.
먼저 이렇게 타고.
Ngồi đây này.
À, đấy, bố mẹ em đầu tiên là ngồi lên, bố em giữ cho mẹ ngồi lên, sau đó là bố ngồi lên đấy.
Đấy, thấy chưa? Một cái xe gọn chưa?
Gọn chưa? Đâu xem nào. Rồi, cười nào, trái tim.
Đi đây, đi chợ đây, nhà nha.
À, trái tim.
Thôi các con ở nhà đi, lên giường ngủ đi.
Vâng, bố mẹ đi chợ cẩn thận nhá. Bán đắt hàng về nhá. Bye bye.
Bye.
잘 파세요. ui, ui, ui. 아유, 힘들다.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는 나무 있어가지고. <laughs>
저기 비 와요, 저기 와요.
여기 지금 나무 있어가지고 장모님 비 안 맞습니다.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엄마 지금 이거 갈아서 팔아요.
네. 이거 잘라서 팔아요?
네.
아, 저거 요리할 때.
아, 요리할 때 많이 써요.
맞아. 이거 고기랑 뭐 이렇게 요리할 때
이거 향 좋아요.
요거 향 좋구나. 맞아. 이거 언제 파시려고? 지금?
오늘 사람 예약했어요.
아, 예약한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 갖다 줘야 돼요?
네.
이렇게 다 깨끗하게 만들고 잘라요.
예.
이렇게 같이.
아, 이제 이렇게 같이?
응. 와, 이거는 쉽게 손 다쳐요. 칼처럼, 이 나무가.
아, 잎이 날카로워서?
잎 칼처럼. 응.
다 잘라내고 그 밑에 요 순 부분을, 이거 먹지는 못하잖아 또.
먹어요.
먹을 수 있는데 좀 딱딱하던데?
네, 이거 먹어요, 이거.
아, 그거?
아니면 향 좋으니까 요리할 때 사람들이 많이 써요.
이거 이렇게 팔면 얼마 나와요?
이거 1kg 400원.
아, 1kg 400원?
네.
아우, 이거 1kg 언제 만들어?
이거 10kg 만들려고.
10kg?
네.
오늘 10kg 주문 들어왔어요?
네.
오, 그래도 많이 들어왔네. 그럼 이만큼 하면 10kg 돼요?
그래서 네, 4,000원 벌어고. 이거 아마 다 하면 10kg 돼요.
10kg 돼요?
지금 춥고, 비도 오고, 여기 좀 와요.
그러네.
엄마 고생하죠.
그러게요.
그래서 주문 있으면 이렇게 따서, 주문할 사람 갖다 놔요.
주문한 사람한테 갖다 줘요?
네.
배달해줘요?
아니면 2kg 정도? 2kg 한번 시장 가서 팔아요.
2kg 한 번씩?
네. 시장 가면 사람 적게 사잖아요. 2개, 3개만 한 명 사요.
아, 많이 사지도 않고?
네. 이거 요리할 때 닭 요리하거나 생선 요리할 때도 이거 써요. 베트남 이거 많이 써요. 좋아요.
그러니까, 예, 요리에 웬만한 거 다 들어갔더라고.
이 나무가
예. 키우기 쉬워요? 키우기 쉬워요?
키우기 싫어요.
키우기 쉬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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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몇 킬로? 15킬로. 아, 그런 무게가 있으니까. 뭐 하세요?
이거는 엄마 도와줘. 이거 지금 먹어야 돼요. 1kg씩.
1kg씩?
응, 2kg씩 먹어야 돼요. 이렇게 사람들이 몇 개 있는지 알잖아요.
Hai củ đó.
아, 이러면 1kg씩 1kg씩 있으니까 금방 알 수 있죠.
Hai củ đó.
아. 네.